자, 오늘 이노스페이스 주주님들 정말 힘든 하루일 겁니다. 자, 첫 상업용 발사체가 한빛나노 브라질 우주센터에서 이륙했지만 발사 1분여 만에 이상이 감지되고 폭발되는 추정이 되는 장면이 포착됐다라는 기사와 함께 오늘 거의 하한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많이들 힘드실 거예요. 이런 뉴스가 나오면 너무나 가시성, 폭발이라는 거가 이꼴 실패라는 이런 명확한 로직이 보이는 그런 장면이기 때문에 시장의 반응은 정말 명확하게 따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런 고민을 하실 겁니다. 주주님들. 아, 우주항공, 미래에셋 벤처투자도 오늘 하한가를 기록한 이 와중에 가뜩이나 발사 실패까지 이거 우주 테마 끝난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럴 때는 오히려 여러분들이 추가로 매수할 만한 그런 좋은 타이밍, 좋은 기회라고 그렇게 접근하시는 게 더 좋고, 위에서 매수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 입장에서는 지금 무엇보다도 대응이 너무나 중요한 타이밍이라고 강조드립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오늘 어떤 걸 말씀드릴 거냐면, 그럼에도 제가 우주 테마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이노스페이스 또한 오히려 이런 악재가 추가 매수에 좋은 기회일 수 있다라는 점, 그런 관점에서 오늘 말씀드릴 거고, 추가적으로 우리가 체크해야 되는 그런 재료들, 체크 포인트, 그리고 기술적으로 차트와 함께 오늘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부자아빠 김부장 채널 구독해 주시고 우리 모두 성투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본론으로 들어가서 기사 먼저 보겠습니다. 이미 많이 보시고 이미 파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다시 한번 복귀하겠습니다. 자, 금일 23일 정상 이륙했으나 비행 중 기체 이상이 감지돼서 지상에 떨어진 것으로 확인된다 라면서 일제히 기사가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급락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지금 많은 주주님들이 공포에 떨고 계실 겁니다. 여기서 더 떨면 어떡하냐. 이미 발사 실패라는 거에서 이미 패닉 셀이 나오기도 했죠. 거래량을 동반한 그런 하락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팩트체크 먼저 해보겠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자, 원래 목표는 이제 저궤도 300km에 이제 5개 이상의 소형 위성을 안착시키는 거였는데, 이제 기체 이상 및 화염 장면이 이제 중계 화면에 포착되면서 이제 중계가 중단이 됐었죠. 그래서 발사 실패 가능성이 제기됐습니다. 매우 즉각적이고 단순한 로직으로 시장이 바로 반응을 했죠. 왜냐하면 실제 성공 여부에 의해서 좌우되는 종목이라는 시장 심리가 반영됐기 때문이죠. 그래서 사실 우주 발사체는 실제 궤도 진입 여부가 투자자 기대감의 핵심 실제 재료입니다. 자, 이 기대감이 깨지면 주가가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입니다. 자, 이전에도 이상 이상한 조금 걱정스러운 부분이 있긴 했습니다. 이제 발사 일정이 이제 여러 차례 연기됐었는데 오늘 재도전했는데도 결국에는 이런 결과가 있었죠. 자, 하지만 한편으로는 여러분, 이게 국내 국가 단위에서 정부에서 추진하는 게 아니라 민간 발사체에서 의미 있는 도전이었다. 이런 다른 관점으로도 보셔야 합니다. 발사 1분까지 정상 비행이 이루어진 점도 우선 고려를 하셔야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기술적으로는 성과로 볼 수 있는 면도 있다. 이 부분도 참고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 발사는 민간 기업이 궤도 진입에 도전했다는 사실 자체로 시장과 기술 생태계에 큰 의미가 있는 이정표라고도 해석하면 좋겠습니다. 만약 오늘 성공까지 했으면 주가가 정말 많이 튀었을 거예요. 조금 있다가 제가 차트와 함께 다시 말씀드릴 텐데 최고점 18,600원 여기 바로 위에 주요 저항대가 구성되어 있었는데 오늘 발사에 성공했다면 바로 이 저항대를 뚫고 나서는 사실 상방이 딱히 정해져 있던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어디까지 올라갈지 저희는 우주선 발사하는 걸 그냥 지켜보듯이 어디까지 올라가나 이렇게 구경하면 됐던 거지만 실패로 인해서 주요 저항대는 물론 뚫지 못한 상태로 이렇게 급락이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누리호처럼 정부 주도도 아니고 스페이스X처럼 성공이 거의 확실해 보이는 그런 structure도 아니기 때문에 이제 민간 스타트업의 첫 상업 도전이기 때문에 투심이 크게 흔들리기 쉽습니다. 자연스러운 거죠. 그래서 오늘 차트 움직임은 우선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가? 이제 해외 기업들 사례에서도 봤을 때 기술적인 문제, 조정, 그리고 또 재도전, 그리고 재평가 이런 패턴으로 움직인 사례가 있습니다. 앞으로 또 재도전을 하겠죠. 자, 물론 오늘 주가 충격은 단기 수급 반영이고 실패 소식 차익 실현 매물이 그대로 주가에 반영됐다고 보면 됩니다. 근데 한편으로는 이런 실패 과정이 우주산업에서는 흔한 일이라는 겁니다. 실패됐다, 끝났다 라고 보시면 안 됩니다. 자, 우주산업에서 기대, 그리고 확인, 실적, 재확인 이런 과정이 길고 복잡한 구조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성공만 있고 실패가 없는 사례는 거의 없습니다. 여러분, 스페이스X도 초반에 실패를 정말 많이 했습니다. 유명하죠. 스페이스X가 처음에 이제 발사를 하고 나서 이제 다시 재착륙하는 거 실패하는 장면도 정말 유명하거든요. 그거 보면서 일론 머스크가 막 울고 막 그런 장면들도 유튜브에 있습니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처음 도전을 하는데 바로 성공하면 매우 성공적이고 좋지만 이제 실패라는 건 꽤나 자연스러운 일이고 실패하고 나서 이 데이터를 통해서 또 어떻게 다음에 재도전하고 성공시키느냐 이 과정도 함께 봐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 이노스페이스가 그러면 이 차트상 그리고 앞으로도 그럼 끝났다고 볼 수 있느냐 했을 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여전히 재평가 받을 만한 기회가 남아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차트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자, 우선 일봉 기준입니다. lagging span이 의문을 뚫고 이제 마감이 됐던 이 구간이죠. 이 해당 구간에서 1차 매수 타점이고 해당 지점에서 가장 최하단 손실을 감당해야 되는 이 구간과 1대1 구간 15,120원이 1차 익절 자리였습니다. 그 이후에 또 다시 크게 조정이 오면서 최대 손실 구간을 넘지 않고 다시 반등을 성공을 했었죠. 하지만 오늘 이제 발사에 실패하면서 다시 해당 매물대를 다시 뚫고 지지받지 못하고 30%가량 조정을 받은 모습입니다. 한편으로는 장중에 완전히 장악형으로 음봉으로 마감되는 게 아니라 지금 이평선, 100일선의 지지를 받고 다시 반등을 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거래량도 많이 동반되고 있는데 현재 외인은 해당 소식에 대해서 빠르게 이제 팔고 나갔지만 기관은 오히려 매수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자리가 꽤 매력적인 자리입니다. 여전히 일봉상에서 중장기적인 상승의 조건을 깨지 않았습니다. 아직은 완전히 깨려고 하면은 이 해당 구간까지 완전히 내려가서 음봉이 마감이 돼야 되는데 해당 구간까지 물론 하방도 하루 만에 떨어질 수 있는 게 한정은 있지만 장악형으로 떨어진 것도 아니고 중요한 100일선, 이평선에서 지지를 받고 숨고르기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해당 자리에서 충분히 매수를 들어갈 만하고 또 다시 재도전하러 갈 가능성이 보이는 그런 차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지만 지금은 뭐 대충 버티면 된다 또는 그냥 던져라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이 아닙니다. 차트는 일봉상에서 여전히 상승을 바라볼 수 있는 조건이 살아있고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급락했을 때 매수할 만한 좋은 자리라고 말씀드리지만 그럼에도 쉽게 말씀드릴 수는 없는 그런 구간입니다. 쉽지 않습니다. 위쪽에서 이제 매수하신 주주님들께서 아직 정리를 하지 않았다면 여전히 앞으로의 대응이 매우 중요한 그런 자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이제 감정적으로 대응하면 더 큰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여기서 또 다음 내일 장이 열리고 났을 때 또 다시 재돌파를 해서 하방을 완전히 이탈하고 최대로 감당해야 되는 이런 손실 구간까지 밑으로 돌파했을 때는 그때는 이전의 최저점 7,200원까지도 하락할 수 있는 거란 말이죠. 그러면 그때까지 마냥 지켜볼 수도 없는 거고 위에 매수하신 분들께서 제가 말씀드리는 최대 감당해야 되는 이런 손실폭까지 깨지는 걸 그냥 마냥 바라봤을 때는 그때 대응하기에는 손실폭이 매우 크다라는 겁니다. 위에서 만약 매수하셨다면 이때까지 깨지는 걸 바라보고 팔게 되면은 거의 마이너스 50%의 손실을 보셔야 합니다. 자, 그런 점에서 이런 단기 충격이 나왔을 때 필요한 거는 단순히 전망보다는 구체적인 대응 기준입니다. 자, 다음 발사 일정 공시, 이상 원인 분석과 수정 계획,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 방향, 관련 고객사 계약 등의 외부 신호 등을 면밀하게 파악하고 동향을 봐야 됩니다. 이럴 때 이런 게 판단 대응으로 될 수 있고 또 다른 관점에서는 차트에서도 그게 어떻게 반영되고 있는지 모니터링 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너무 중요한 구간에 왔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이런 부분은 전체적인 방향성, 패트 흐름만 지금 말씀드리는 거고 구체적인 대응 기준은 여러분들 개개인마다 구독자님들, 시청자분들 개인마다 지금 상황이 다를 거기 때문에 위에 번호로 따로 이노스페이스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따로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이유는 다시 한번 설명드릴 텐데, 지금처럼 변동성이 큰 구간에서 이제 영상이라는 고정적인 정보를 기준으로 삼으시면 이제 그 순간 그 정보는 낡은 정보가 됩니다. 이걸 참고하고 이제 기준을 세우시게 됐을 때는 또 내일 장이 열렸을 때 상황이 미스가 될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주식시장 또한 이제 코인처럼 24시간으로 계속 진행된다고 했을 때는 오히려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말씀드릴 수 있지만, 주식시장 같은 경우에는 열리는 시간, 그리고 장이 끝나는 시간, 그리고 상방과 하방이 이제 하루 만에 이제 정해져 있기 때문에 오히려 영상으로 고정적으로 남기는 것보다는 위에 번호를 남기셔서 대응하시는 게 훨씬 유리하다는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위에 번호를 통해서 이노스페이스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그래서 발사 실패 이후에 확인해야 할 주요 신호, 그리고 앞으로 발사 일정, 기술 수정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여러분들께 맞는 저점, 그리고 반등 정리 기준, 이런 핵심 대응 기준을 제가 말씀드릴 거니까 위에 번호로 대응하시길 바라고요. 앞으로도 제가 주요한 변곡점이나 또 기술적인 관점에서 지금 꼭 챙겨봐야 하는 그런 기준이 있다면 또 다시 이노스페이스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노스페이스 주주님들 앞으로도 성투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